<laughs> 이 새끼 뭐. 랜덤 랜덤 랜덤.
들어가서 2명 따면 1,000원. 아, 3명 따면 1,000원.
빰빰빰빰.
사이트 바로 들어가서 3명 따면 1,000원.
지켜버려. 촉. 여기 막혀있다. 뛰어 그냥. 노빠꾸. <laughs> 뛰어. 빠꾸 없어.
어?
빠꾸 없어.
와, 축하합니다.
<laughs>
당신은 이제부터 1,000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1,000원씨.
죽고 싶냐?
<laughs> 안녕하세요, 1,000원씨.
아니. 그만 쏴. 나 뛴다.
왼쪽. 뿜.
아, 4kill. <laughs>
여기 하나 설치해주고.
난 비싸 막아야지.
랄랄랄랄라.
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여기 하나 설치해주고.
약간 조용히 해주세요.
오, 깜짝 놀랐네.
저 지금
뭐야?
C4 팀에 던지고 터트리면 5,000원.
왜 그래?
뭐야?
2층.
잠만. 엊그제님 1,000원 돈에 감사합니다.
왜 그래? 우와.
블리츠 컷.
네, 잠시만요. 뭐라고요?
왜 저래?
채팅으로 한 번만 더 다시 쳐주실래요? 미션을 못 봤거든요?
미션이요?
어이, 나, 생애 처음 도네야. 와.
와, 1층 왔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층 왔다. 1층 왔다.
3층 아니에요?
와, 1층, 1층, 1층이요, 1층이요.
뮤트야 계단. 뮤트야 계단.
C4로 팀킬하면 4,000원! 안 돼!
뮤트야 계단.
제발!
어?
뭐하냐?
와, 깜짝아!
아니, 그냥.
뭐하냐?
니가,
아, 이거 인기 투표 각이다.
어!
뭐야? 나갔어.